깻잎머리? 맞아, 나 깻잎머리 하고 다녔었는데 옛날에. 이렇게 여기부터 넘겨야 돼. 여기부터 이렇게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실핀 꼽았는데 잠깐만요. 실핀 갖고 올게요. 아, 실핀이 없고 이 곱창 있다. 이거 진짜 찐으로 오래된 곱창. 이거 요즘에 산 그런 유행하는 곱창 아니고 진짜 옛날 거예요. 다 해졌어요. 잘 안 보이지만. 유행은 돌고 돈다고 요즘에 이런 거 많이 하시더라고요. 여기에 위에 꼭대기에 이렇게 묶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귀걸이까지 링귀걸이 하고 잘 어울리나? <laughs> 진짜 오래된 거예요. 언제 샀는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하고 다니는 거. 하드리 스타일이라고? 아! 제가 어릴 때 사진을 엄마가 발견한 거예요. 초딩 때 사진. <laughs> 보여드릴까요? 아련해. 이거랑 애기 때예요. 아련. 아, 다행히 이게 잘 안 보여서 다행이다. 중학교 때인데. 중학교 1학년 때. <laughs> 6.25라고? 6.25라고? 아니에요. 6.25 아닌데? 흑백 사진일 수도 있지. 흑백 필름으로 찍은 거. 6.25 아니에요. 저 35살 86년생 호랑이 띠인데 6.25라니. 줄기. 86세 아니에요. 6.25 아니에요. 짱 귀여운데. 족두리 요즘에 안 써요? 족두리 요즘에 안 써요? 나 때는 이 족두리 당연히 썼는데. 생일 때. 헉, 맞아, 족두리 못 본 것 같아. 헐. <laughs> 나 때는 말이야 족두리가 유행이었어. 이 사진 진짜 거지같이 나온 사진이거든요. 낙타 타고 있는데 진짜 개같이 찍힌 <laughs> 사진이었거든요. 근데 친구가 이 사진만 보면은 완전 빵 터져가지고 자기 회사 컴퓨터 바탕화면에 이걸 해놓은 거야, 내 사진을. 그래가지고 인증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사진 인화까지 해가지고 저한테 줬다니까요. 어느 날 회사로 뭐가 날라온 거야. 그래가지고 뭐야, 나한테 편지가 왜 왔어? 하고 딱 열어봤는데 이거인 거야. 그래서 뭐야 씨 <laughs> 했는데 친구한테 연락을 했지. 이거 뭐야 뭔데? 그랬더니 이 사진만 보면 너무 웃겨가지고 바탕화면에 해놓고 프린트 해놨대. 그걸 인화까지 해서 나한테 나 놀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 거야, 친구가. 20살 20대 중반 때 있나? 이거는 22살 땐가 한 살 땐가? 22살 때. 카메라 보여요? 이거 삼성에서 여러분, 라떼는 말이야 삼성에서 카메라를 만들었었어. 그래서 저는 삼성 디지털 카메라를 딱 사가지고 여기 까만 색깔 삼성 디카예요. 삼성 디카 가지고 여행 갔을 때예요. 라떼는 삼성 디카가 있었다. 이거 내 옛날 첫 여권 사진인데 이거 진짜 북한 사람처럼 나왔어. <laughs> 북한 사람처럼 나와가지고 이 여권 찢어버리고 싶었어요. 이거는 고등학교 때 사진인데 약간 국회의원 <laughs> 같아. 이거는 이제 요거 다음에 찍었던 여권 사진인데 멋부린 조선족 느낌? 잘 안 보여. 다행이다. 요거는 수녀님 느낌도 있어요. 수녀. 요거 이력서 사진. 옛날에는 라떼는 말이야 요런 거를 해주더라고요. 그 사진 찍은 곳에서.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왜 줬는지 모르겠는데. 또 근데 증명사진 엄청 많이 찍으셨네요. 제가 나이가 35살이어가지고 증명사진 엄청 많죠. 그 마지막 증명사진. 요건 진짜 내가 이런 국회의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 이제 화가 난 거예요. 증명사진을 믿지 못하게 됐어. 그래가지고 진짜 큰맘 먹고 승무원들 찍는 그런 증명사진 진짜 잘 찍는 데를 찾아가지고 갔어. 가서 찍었는데 대박적으로 잘 나왔어. 그래서 이거 사진만 붙이면 무조건 이력서 넣으면은 무조건 프리패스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사진만 붙이면 이게 진짜 잘 나왔거든요. 완전 승무원이야 진짜. 이것만 보면은 어디든지 다 붙을 수 있어. 그랬는데 이제 면접하면 다른 사람이 딱 나타나니까 한번 저기 민경 씨 지금 매니저분 아직 계시나? 저랑 회사 친구였어요. 처음에. 저분이 이제 증인이 될 거예요. 거기서 처음에 저는 아르바이트생이었는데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정직원 제의를 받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력서를 다시 써가지고 제 팀장님이 될 분한테 이력서를 드린 거예요. 다른 분이. 그 팀장님은 저를 보지 못한 상황인데 이 이력서 사진만 먼저 보고 면접 보겠다고 하시고 이제 제가 알바하고 있는 상황에 이제 면접 보러 오신 거예요. 근데 대놓고 물어보셨어요. 이 사진은 도대체 누구냐? <laughs> 왜 다르냐? 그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셨어요. 그때 정말 청순했었는데. 그치, 나 청순했어요. 제가 알바할 때 저 민경 매니저님께서 저를 알려주는, 일 알려주는 사람이 민경 씨였거든요. 근데 저분이 제가 맨날 알바하는 곳에 들어가가지고 서류 정리하는 거였거든요. 근데 그거를 진짜 내가 들어가면은 안 나와. 계속해. 그걸 <laughs> 일을 쉬지도 않고 계속하니까 저 민경 씨가 저를 되게 좋게 본 거예요. 저 그때 까만 긴 생머리에 까만 목폴라에 까만 바지에 이렇게 까맣게 하고 다녔거든요. 제 말도 없이 혼자 계속 일만 하니까 아, 쟤는 되게 청순하고 뭔가 일도 잘하고 뭔가 괜찮은 애 같다 싶어가지고 저를 추천했는데 알고 보니까 친구였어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친구가 됐어요, 절친. 그래서 저분이 이제 저를 강추해가지고 직원이 됐죠. 그래가지고 그 회사를 잘 다녔어요. 그 회사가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다녔던 회사였죠. 오, 뭔가 영화 스토리 같아요. 저 친구가 처음에 저를 되게 이미지를 좋게 봤던 거예요. 되게 조신한 스타일로. 약간 발레 배웠는 줄 알았대. 아니, 발레 같은 소리 하네. <laughs> 현실은 이런 깨방정인데 그때는 말 안 하고 조용히 있었더니 잘 모르더라고. 내가 그런 사람인지. 그래가지고 어쨌든 친구 됐어요.
맞아, 도도했어요, 저. 말 안 하고 있으면 딱 도도했거든. 회사에서 만나서 친구 되고 지금까지 인연이 이어졌다니 신기해요. 제 친구랑 제가 그것까지 갔어요. 태교 여행. 제 친구 임신했을 때 배 이렇게 불러왔을 때 저랑 같이 태교 여행 갔어요. 남편이랑 가거나 보통 그러잖아요. 근데 제 친구 남편은 일하고 친구랑 저랑 괌에 갔어요. 그때 찍은 사진을 최근에 정리하다가 발견했는데 진짜 되게 과거로 돌아가고 싶었어요.